한양을 지키는 도성, 사대문과 사소문, 풍수지리에 담긴 백성들의 마음, 숙정문. 서울 종로구 삼청동에 가면 북악산이 있다. 서울의 진산이자 정기가 모여있는 산으로 유명한 북악산 동쪽 고갯마루 끝자락에 오늘의 주인공 숙정문이 있다. 숙정문은 도성 성곽 사대문 중의 하나로 북쪽에 위치해 있는 북대문이다. 성곽이 축조된 천삼백구십오 년 태조 사 년에 축조되었다. 본래 이름은 숙청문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엄숙하게 다스린다는 뜻의 숙정문이 되었다고 한다. 천오백사 년인 연산군 십 년에는 왕의 명으로 오른쪽으로 조금 옮겼다는 기록이 있지만 사실 여부는 확실하지 않다. 숙정문은 도성을 대표하는 북문이지만 실제로 사람의 왕래가 많지는 않았다. 험준한 산 중턱에 위치한 탓도 있고 교통에 더욱 좋은 다른 성문이 있었기 때문이다. 숙정문을 나서면 북한산이 앞을 가로막는다. 그리고 숙정문 앞으로 난 길을 따라 쭉 가다 보면 동소문인 혜화문이 등장한다. 굳이 험준한 산을 오르며 숙정문으로 다닐 필요가 없는 것이다. 실제로 숙정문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되어 폐쇄되었는데 그에 따른 이야기가 여럿 전해진다. 숙정문이 만들어지고 십오 년의 세월이 흐른 뒤였다. 풍수가인 최양선이 도성을 훑어본 후 태종에게 상소를 올렸다.
신이 도성을 둘러보니 커다란 잘못이 몇 가지 있어 이렇게 아뢰입니다. 백악산의 동쪽 고개와 서쪽 고개는 경복궁의 양팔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이곳에는 어떠한 건물도 세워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현재 이곳에는 창의문과 숙정문이 세워져 있으니 이를 폐쇄하소서.
당시 최고의 풍수가인 최양선의 말에 태종은 숙정문을 폐쇄해버렸다. 어차피 사람의 출입이 거의 없던 곳이니 폐쇄한다고 하여 문제가 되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길에는 소나무를 심어 아예 숙정문 쪽으로의 통행을 금지해버렸다. 이처럼 폐쇄된 숙정문이었지만 몇 년에 한 번씩 문을 여는 때가 있었으니 바로 가뭄이다. 가뭄 때는 숭례문의 문을 닫고 숙정문을 활짝 개방했다. 이건 역시 풍수지리에 의한 것이었는데 북은 음이고 남쪽은 양이니 가뭄이 심할 때는 양을 억제하고 음을 부양해야 한다는 음양오행 사상에 따른 것이다.
이외에도 숙정문에는 풍수지리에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가 있다. 또 다른 이야기에서는 사실 최양선이 숙정문을 폐쇄시킨 진짜 이유는 음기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등장한다. 숙정문의 문을 열면 음기가 강해져 도성의 여인들이 음란해지고 풍속을 해칠 것이라는 해석이다. 실제로 숙정문이 문을 닫은 이후 정월 초하룻날만 되면 도성 여인들이 숙정문으로 몰려들었다. 음기가 강한 숙정문에 손을 대고 기도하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것이다. 숙정문은 굴곡진 조선의 역사를 비교적 잘 버텨왔다. 그러다 천구백육십팔 년 다시 한번 사람들의 이야기에 오르내린다. 바로 일이일 사태다. 북한 공작원들이 숙정문 인근을 지나서 청와대를 습격하려 한 사건이다. 결국 청와대 경비를 위해 일반인의 접근을 금지하다가 이천육 년부터 다시 일반에게 개방되었다. 숙정문에는 정월 초하룻날부터 정월 대보름까지 여인들이 북적거린다. 숙정문에서 소원을 빌면 이루어지고 액운을 막아준다는 풍수지리학적 속설 때문이다. 이것이 사실인지 거짓인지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숙정문에 새겨진 풍수지리가 고통받고 소외된 조선시대 여성들의 애환을 달래주었다는 것이다. 무엇이든 백성들의 마음을 헤아려 준다면 좋은 것이 아닐까? 숙정문에 녹아든 풍수지리, 그리고 여인들의 애달픈 마음, 모든 것이 아련히 전해져 오는 듯하다.